기도하고 싶고 설교 말씀 듣고 싶은데 하루하루가 너무 바빠서 쉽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우선순위로 놓기 힘들어요. 기도 많이 깊이 드리고 싶은데 몸도 마음도 잘 안 될 때 어떡하나요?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여러분, 안 바쁜 사람은 기도 1시간 해도 되지만 바쁜 사람은 2시간 해야 돼요. 빌 하이벨스 목사님이 나는 너무 바빠서 기도합니다. 그런 책을 썼습니다. 한번 읽어보면 찾아서 도움이 될 거예요. 왜 바쁠수록 기도해야 되는지, 왜 예수님께서 밥 먹을 시간도 없고 졸 시간도 없는데 새벽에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을 놓치지 않았는지, 왜 습관처럼 기도를 하셨는지, 왜 기적이 나타나면 사람들을 피해서 산으로 가셨는지. 우리가 그걸 놓치면 저도 마찬가지예요. 입만 가지고 얘기를 하겠죠. 저도 지금 저 자세를 새롭게 다짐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기도하지 않고 하는 일은 사람의 일이요, 기도하고 하면 비로소 하나님의 일이 될 줄로 믿으세요. 그러니까 바쁘다고 하는 사람들은 죽을 힘을 다해서 해야 돼요. 잠을 줄여서라도 식사 시간을 줄여서라도 하십시오. 왜 금식 기도합니까? 남 밥 먹을 때 밥 안 먹고 기도하기 위해서 금식하는 거예요. 사람들은 다이어트하기 위해서 하지만 기도 시간이 정 없으면 하루에 한 끼씩 금식하십시오. 점심 저녁이든지 약속하지 마세요. 남들 다 점심시간 나갈 때 혼자 어디 가서 장소 찾아서 기도하십시오. 직장에서 그렇게 사는 게 예배 드리는 것이고 그게 그리스도인의 직장 생활이에요. 제가 아는 코미디언은 화장실에 들어가서 늘 그렇게 기도하고 일하고 기도하고 야단 맞고 기도하고 눈물 지으면서 그 길을 가고 있어요.